안녕하십니까. 땡큐 체인지와 함께하는 행복한 하루. 우리는 이 새벽 시간을 잘 활용을 하고 있죠. 땡큐 체인지가 없으면 아마 늦잠 자고 습관이 잘 안 됐을 텐데 이 새벽 4시 50분에 만나서 새벽을 깨우고 아침을 깨울 수 있어 감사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불위야 비불능야.
비불능야, 불위야 비불능야.
네. 내가 포기하고 체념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내가 할 수 있다고 덤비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요. 최선을 다했는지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향해서 가고 있고 또 어디로 가고 있고 내가 하고 있는 일이 과연 맞는가 의심스러울 때도 있는데 우리는 못할 것이 없습니다. 다 잘 할 수 있습니다. 왜 그것을 못한다고 생각했을까요? 한 번이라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본 적이 있을까요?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눠주실 분. 저는 국가자격증 시험을 20대에 30대 이렇게 볼 때 최선을 다하지 않았거든요. 사실적으로 말을 하면. 그리고 시험에 떨어지죠. <laughs> 그리고 나서 뭐라고 해요? 아씨, 나 여기 시험에 떨어지는 거야. 땡땡 없어. 이러잖아요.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또 최선을 다해서 새로운 꿈이 생겼기 때문에 그 일을 향해서 가고 있죠. 제가 가는 길은 책과 함께 사는 삶, 여행하며 사는 삶, 사진 찍으면서 놀면서 파이프라인 만들면서 즐기는 삶입니다. 이것을 향해서 묵묵히 걸어가고 있고 또 낭독에 팍 꽂혀가지고 <laughs> 낭독하는 삶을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삶을 가고 있습니까? 남들 앞에서 꿈을 확실하게 얘기를 해야죠.
그 옆, 네, 그 옆에서 꽉 붙잡고 같이 낭독을 하면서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옆에서 <laughs> 그 얘기를 하다 하니까 저도 고등학교 여상을 나왔거든요. 그때 국민은행 시험 보라고 추천이 들어와서 시험을 봤는데 최선을 다하지 않았어요. 그냥 가서 시험 봤어요. 당연히 떨어졌죠. <laughs> 그때 최선을 다했으면 지금 하는 만큼 했으면 됐을 텐데 지금 얘기하니까 그 생각이 나네요. 왜 그때 그렇게 최선을 안 했을까?
네, 그때는 은행 안 간 게 천만 다행이에요. 은행 간 사람들 평생 그 앞에서 화장실도 못 가요. 왜냐면 고객이 계속 있는데 그 자리를 비울 수가 없는 거 얼마나 눈치 보여. 안 간 게 천만 다행이에요. 건강 지키고. 어떤 분은 은행에서 몇십 년을 정년퇴직을 했거든요. 근데 여름에 막 고객들은 너무 덥고 막 이러잖아. 한기가 몸속에 다 들어가가지고 지금 한기 빼느냐고 힘들어하고 또 허리 디스크로 고생하고 있고 수술하고 안 가길 잘했습니다, 대표님.
아니요. 모니터 앞에 있으면서 유산하고.
<laughs> 맞아.
아유.
네. 땡큐 이제 파이팅. 내가 가는 길. 여러분은 이제 결단을 할 시간이에요. 우리의 삶이 50%는 살았잖아요. 그럼 나머지 50%는 무엇을 위해서 살 것인가? 결단을 해야 돼. 난 그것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돼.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이제 엎을 수가 없어요. 엎을 수가. 그죠? 지금에서 새로운 것을 도전한다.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거야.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50년, 60년의 인생 중에서 그것에서 찾아서 가야 돼요. 이것을 벗어나서 다시 찾는다? 힘들어요. 힘들어. 다른 사람들이 몇십 년, 20년, 30년 한 것을 하루아침에 따라갈 수 없어요. 그래서 그 노하우가 중요한 거죠. 긍정학원으로 넘어갈까요? 오늘의 자신의 꿈을 이야기들을 안 하십니까? 우리 희진쌤 얼굴도 숨기고 주무시는 건 아니겠죠? <laughs> 네, 넘어가고 홍미쌤, 홍미 대표님.
네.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 나는 못 이룰 일은 없다. 오늘 알바 가고 오후 스케줄은 오늘 하루는 쉬어볼까 합니다. <laughs> 1시에 또 참여해야지.
화이팅, 화이팅. 쉬는 거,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네.
네, 나는 내 꿈을 이룰 수 있다. 온 우주가 나를 응원한다. 11개 낭독지도사 강의 2주차, 2월 17강 강의 자료 요청하기 강사들, 낭독 책 쓰기. 파이팅.
화이팅.
주영 대표님.
3등 산다. 나는 무엇이든 못 이룰 일은 없다. 작정하고 덤비니까. 요가, 켈리, 애들과 놀기, 폴, 키키스타. 감사, 감사, 화이팅.
감사, 감사, 파이팅.
감사, 감사, 화이팅.
네, 오늘 여러분의 꿈과 목표를 향해서 내가 초집중을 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영란쌤의 긍정학원 어디 갔어요? <laughs> 순애 대표님 어디 갔어요? 적으셨어요? 자신의 꿈을 이야기를 해보세요. 아직 3분이 있는데 그러면 3분 동안 요번 주에 내가 이번 주 Thank You Change 하면서 느낀 소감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댄스를 가르치는 것.
네네. Thank You Change 소감을 한번 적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Change 참여한 소감. 여러분의 일주일이 어떠했습니까? 이 새벽에 일어나면서 어떠했어요? 오늘의 주제는 나는 무슨 일이든 마음먹으면 다 할 수 있다잖아. 그죠? 여러분은 불도저 같은 힘을 갖고 있어요. 이 새벽에 이 시간에 참여한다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니죠. 아무나 참여할 수 없는데. 제가 질문을 해서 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발표를 해주는 게 더 좋죠. 이제는 어린아이가 아니죠. 내가 손들고 내가 발표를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나를 브랜딩 시켜주지 않거든요. 자기 스스로 브랜딩을 해야 돼요. 쟤 좀 나선다 이렇게 할 정도로 나서야 돼요. 그래야 나를 알죠. 가만히 있으면은 누가 나를 알려주지 않아요. 희진 대표님 어디 아프세요?
너무 졸려요. 너무 졸려요.
눈이 떠졌다고 일어나지 말고 주무세요.
아니, 졸릴 땐 자야 돼.
지금 거의 자고 있는, 앉아만 있고 자는 중입니다.
왜 일찍 일어나? 자야죠.
왜냐면 졸릴 때 안 자고 버티면 머리가 아프더라고. 눈도 아프고.
네, 맞아요. 우리 주영 대표님 한번 읽어주세요.
보복보복. 눈도 제대로 못 뜨면서 동참하느라 애쓴다. 이것은 하루를 이뤄내기 위한 약발이다.
<laughs>
나의 스케줄을